저는 KBM 현역 프로복서로 활동 중인 박지훈입니다.
1%의 가능성을 딱 단순화시켜서 오늘 싸울 예정입니다.
말래요 지금?
어제 할래?
지금 할래? 먹어봐. 할래? 할래? 할래?
박지훈 선수는 지금 이전 2무의 프로복서입니다. 많이 기량이 올라왔고 저번 오디션에서도 두 번 싸워가지고 이번 오디션에 합격돼서 복싱팀 대표로 왔거든요.
근데 이 선수가 엄청 간절하게 운동을 또 열심히 했다고 해서.
아, 근데 몸 상태를 보니까 엄청 좋네요. 몸은.
아, 네. 아, 원투. 이길수가 서 있기 때문에. 버팅, 버팅.
아, 길수야.
1분 정도만 한 번만 더 보는 걸로 할까요?
1분 해보고.
1분 더 싸우기로 했습니다.
아, 1분 더.
네.
아, 이길수 선수의 어떤 투지가 보이네요.
네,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. 블루코너 이길수 선수의 승리입니다.
고의로 그런 건 아니지만 제 습관이 약간 숙이면서 이제 카운터 치고 들어가는 습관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보완하고 그 습관을 고쳐야 되지 않을까 좀 필요성을 느꼈고요. 일단 확실히 상대가 이제 실업팀이었다 보니까 되게 빠르고 움직임이 되게 약간 타이밍이 달랐어요. 그래서 부족함이 많이 있었다. 그래서 좀 더 채워야겠다고 느꼈습니다. 네네. 오늘 버팅한 거 너무 죄송하고요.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 실력으로 성장해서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